머리가 아프다. 눈을 떠보니 처음 보는 장소인 듯하다. 분명 어젯밤에 내 방에서 잠들었을 텐데. 괜찮으세요? 도보에 쓰러져 있었어요. 우선 바깥은 위험한 것 같으니 저희 연구소로 가는 게 좋겠어요. 천천히 따라오세요. 제가 같이 못 가는 대신 몸을 지킬 만한 포켓몬을 데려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마음에 드는 포켓몬을 골라주세요. 그럼 저는 정해져 있어요. 고양이잖아요, 당연히. 이거는 타입이고 뭐고 중요하지 않아. 라와에게 별명을 지어줄까요? 저는 포켓몬 할 때마다 별명을 지어주는 게 있는데요. 설탕. 저는 조미료로 별명을 지어줍니다. 일단 상록시티로 가서 그린을 만나러 가자. 일단 이제 북쪽으로 가봅시다. 1번 도로. 이제 레벨업도 해야 되니까. 아, 99! 가라, 설탕! 잠깐만, 내가 풀이잖아. 잠깐만, 내가 아프겠는데? 그래도 제 레벨 1이니까 해키기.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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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그리고 엄마한테 다시 치료해달라 그래야겠다. 아, 얘가 더 귀여운데? 할키기. 제발 한 번에 죽지 마. 제발, 제발 잡혀줘. 너 나 벌써 이름도 지금 지어놨단 말이야. 어, 잡았어, 잡았어. 너는 후추야. 치킨스톡이라뇨. 너무하잖아요. 그거는 너무하잖아요. 너가 어떻게. 분명 그냥 길바닥에 버려뒀는데 어떻게 알고 찾아온 거야? 어머, 얘가 라이벌인가? 아니, 쟤는 저렇게 예쁘게 생겼는데 난 왜 이렇게 생겼어요? 이거 기분 상해요. 아니, 그리고 원래 그 여자 선택하면 남자 라이벌 나오는 게 국룰 아니에요? 이거 좀 섭섭한데? 여기가 체육관인데 막혀있나 보네? 그럼 22번 도로에 트레이너들을 쓰러뜨리고 와? 여기, 아. 어머! 귀여우니까 일단 잡죠? 히말라야산 핑크솔트. 나 원래 알룰로스 하려고 그랬는데 핑크솔트도 괜찮겠다. 얘도 잡아야지. 훔쳐는 안 쓸 거라서 별명을 지어주지 않을 거예요. 나는 내 파티에 들어오는 애들만 이름을 지어준다고. 약한 트레이너랑 배틀하기 싫다니까. 그쪽 배지는 몇 개 있어요? 아니, 그게 아니고. 설마 첫 체육관인가요? 아니, 무슨 뇌가 다 배틀로 차있냐? 야, 이건 아니지! 포켓몬. 얘라도 내보내야겠다. 정강석화!
야, 이거 진짜! 와, 이거 아슬아슬했다. 이름 바꾸기! 고춧가루. 야, 진짜 이건 별명을 지어줬어야 됐어요. 제가 우리의 희망이었어. 이거 R은 걸음수에 맞춰서 태어나는 것 같던데. 엣? 어! 벌써! 벌써! 아! 나 루카리오 좋아해요. 너는 식초야. 아청 언니랑 배틀해야 된다고요? 아, 그래요? 아, 아청 언니 진짜 예쁘지 않아요? 아야. 야! 개치사하게 싸우고 있네? 마지막 1침을 뭐 이렇게 많이 사용해? 너는 뭐 마지막 2침이라고 그래라 그럼. 마티스 아저씨, 내가 왔어요. 일단 나뭇잎으로 일단 한번 긁어보고. 효과가 굉장했어? 야이씨! 아씨, 효과가 굉장했대. 너도 아닌가벼. 아, 라이츄 귀여워. 왜 되니? 아, 그냥 계속 할퀴자. 아, 저 회피율만 개 많이 오르는데? 이거 막 계속 빗나가는데? 나도 모래 뿌릴 거야. 기술이 빗나갔다고? 이게 야구에서 제일, 아, 드디어 쓰러졌다. 야구에서 제일 재미없는 그런 느낌의 야, 그래도 돈이라도 많이 주네. 오렌지 배지를 드디어 얻었습니다. 전격파?